이 기업에 대해서 조금 파악을 하셔야겠죠. 아마 자소서를 쓰신 지 조금 되셨기 때문에 조금 까먹으셨을 수도 있지만 결과적으로 우리는 방금 전에 직무에 대해서 어필하실 때는 나는 실제로 이런 이런 일을 할 수 있고 이 직무가 이런 일을 하기 때문에 이거에 맞춰서는 이렇게까지 할 수 있다라는 걸 얘기하실 수 있기 때문에 조직 적합도도 마찬가지예요. 실제로 나는 어, 어, 실제로 아모레퍼시픽의 에이비씨 Spirit, 어, 사람을 아름답게 세상을 아름답게, 한마디로 좀 선한 영향력인 거죠. 상생의 가치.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고 그리고 사실 피부에 바르는 거잖아요. 먹는 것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고 바르고 먹고 이 부분에 있어서는 가장 필수적인 거고 어떻게 보면 위생이라던가 그쵸? 그리고 어떤 원료 칭량이라던가 유지 보수, 특히 에스씨엠의 역할이 굉장히 큰 포인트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가장 중심은 사실 이거예요. 일 번이잖아요. 특히나 또 고객 중심. 고객 중심 사고 방식을 내가 가지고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세팅을 하나 해주시면 참 좋겠죠. 그쵸? 고객 중심 사고방식, 그런 경험이 필요하겠죠. 음, 내가 고객을 응대를 했던 경험이라던가, 그러니까 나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이게 고객이 직접 바르고 먹을 거고 이런 것들을 난 알고 있기 때문에 정말 내가 꼼꼼하게 한다. 실제로 내가 옛날에 아르바이트를 하던 과정에 아니면 관련돼서 실험실에서 근무를 할 때 그냥 대충 넘어갈 수 있었지만 나는 이런 사명감을 가지고 고객들이 이런 것들을 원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까지 해서 이런 식으로 좋은 성과를 낸 적이 있었다라고 해서 고객을 중심으로 행동했던 어떤 경험이 있으시다면 그래서 나는 실제로 아모레퍼시픽의 에이비씨 Spirit 어, 일치하고 공감하기 때문에 지원을 한 이유다 라고 이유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고요. 마찬가지죠. 나는 끊임없이 시도하는 것, 완벽성을 위해서 계속해서 시도했던 경험, 그쵸? 음, 끈기 있게 도전했던 경험이죠. 그쵸? 음. 이 부분에 있어서 내가 얼마나 어, 실제로 어, 내가 뭐 정말 불가능하거나 아니면 되게 미미하다고 할지라도 이걸 끝까지 내가 실행했던 경험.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해주셔야 되냐면 어, 막 그러면 막 내가 막 토익 공부를 끝까지 한 경험 이런 거 하실 텐데 여기에서 시도는요. 그러니까 단체 내에서 아니면 나에게 주어진 task 자체에 대해서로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왜냐면 자, 자격증 막 이런 공부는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그냥 내가 하는 거고 이거는 마땅히 응당해야 할 일인 거잖아요. 특히 뭐 기계 기사 자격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어차피 다른 사람 다 있는데 이걸 내가 끊임없이 노력했다라고 말을 해봤을 때 어차피 그게 플러스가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조직 내에서 내가 역할을 맡았을 때 그리고 이왕이면 이 역할이 좀 어려운 역할이면 좋겠죠. 이 역할을 내가 끝까지 이런 식으로까지 한 적이 있다. 음. 꼭 직무에 관련된 경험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동아리든 학생회든 내가 불가능해 보이는 걸 이렇게까지 끊임없이 노력해서 만들었던 경험이 세팅이 되시면 참 좋겠죠. 열린 마음으로 협업, 이 과정에서는 당연히 협업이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공적인 단체.
아르바이트건 뭐 아니면 실제로 뭐 여러분들께서 뭐 동아리 활동을 했건 아니면 프로젝트를 했건 같이 실험을 했건 연구를 했건 이 과정에서 내가 협업했을 때 나만의 어떤 캐릭터가 드러나야 되겠죠. 그래서 내가 어떤 캐릭터, 어떤 포지션으로 내가 실제로 했는지, 팔로워면 팔로워, 리더면 리더 솔직하게 가셔야 되는 게 실제로 이제 인성검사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성향인지 대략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완전 팔로워인데 리더라고 얘기를 하는 것도 되게 웃기거든요. 그래서 팔로워면 팔로워, 리더면 리더. 하지만 그 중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팔로워인지, 어떤 리더인지 이런 것들이 좀 드러나셔야 되겠죠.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한다. 자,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좀 인정, 존중, 어떻게 보면 소통의 방식이에요. 소통할 때 내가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해서 갈등을 해결했던 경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좋겠죠. 저는 항상 다르다라는 걸 인정하고 존중하기 때문에 특히 유관부서와의 협업이 가장 필요한 쪽이 에스씨엠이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이게 한 가지 단계만 있는 게 여러 가지 공정 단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 상황에서 정말 다른 사람들과 협업을 하면서 이견을 좁혔던 경험이 있으시면 참 좋겠죠. 이건 자소서뿐만이 아니라 네, 사실 이번에 아모레퍼시픽 자소서 같은 경우는 딱히 크게 경험을 많이 어필하시기보다는 가치관을 많이 어필을 하시는 거라서 경험을 많이 생각하지는 않으셨을 텐데 구조화 면접을 보시고 인성 면접을 보실 때는 사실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고요. 자, 스스로 당당하게 일한다. 자, 당당하게 일을 한다라는 건 규정을 준수하면서 책임을 다하면서 일을 하는 거죠. 책임감이 강점이신 분들이 많겠죠. 음. 그러면 말씀하실 때 저는 스스로 당당하게 일할 수 있는 지원자입니다. 이렇게 키워드를 넣어서 말씀을 하시면 참 좋겠죠.